원준아, 텐션은 좋았어. 내려놓고 끌게. 잠깐만. 내려놓고 끌게. 찍어, 찍어. 잠깐만.
연결해, 연결해. 움직여.
어.
빨리 가.
한민이야.
하나가 일단 올려.
적극적으로.
자, 주성이 올려, 올려.
준이야, 네가 올려.
빨리 가야 돼. 그다음에 그렇지. 또 연결.
올라와, 올라. 자, 준이야.
자, 연결. 반대, 반대.
에헤이.
파울. 희준이 괜찮아? 공격수 파울. 괜찮아? 꺾인 데 있으면 말해. 괜찮아.
하지 말자.
가운데랑 우리 하나. 야, 바짝 붙어. 바짝 붙어.
니네가 적극적으로 안 하니까 넘어지잖아 계속.
걷어내.
바짝, 바짝 붙어.
하나 못 걸게 붙으라고.
얘라 이거. 어, 장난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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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라고. 너 혼자서 뭐 올려서 해봐. 너 아무도 없잖아. 보강, 보강, 너 요, 얘, 얘 가, 중간에 들어가봐. 이렇게. 보강, 보강, 너, 너 수비야.
아, 차지 말라니까.
말을 해, 서로.
저. 아유, 느림보, 저, 느림보, 저. 정신 챙겨, 너 해봐. 너, 들어이 네가 해라고. 너, 너가 해라고, 들어이 네가 해라고, 너가 해라고. 고, 맞아, 고강 땡겨 더 가야지. 심희찬, 너 거기 있다가 흐르는 거 내가 뭐라 그래서 흐르는 거 어떻게 해야 돼? 볼 흐르는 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래. 알.
드로잉 파울.
심희찬 봐봐, 그런 상황 되잖아. 내한테 볼이 오잖아. 그거 슈팅이잖아.
괜찮아, 못 뛰겠어?
얘야, 얘야.
야, 더 화이팅 안 해, 너네.
이, 이게 뭐, 아, 발 붙여야지. 어?
해, 하라미.
맞다, 맞다.
가자! 가자! 걷어내, 걷어내. 돌아서서. 빨리 나와!
마무리, 마무리.
슈팅 못하게! 또, 또. 해, 한 입만 사줘. 나 또 찍었어, 그냥 찍어 놔줘. 올려, 올려.
나 주위에 멘트 봐야지. 그냥 볼 보지 말고 주위에 사람 고강 또 봐봐. 고강.
바람아, 너.
너 여기 얘잖아, 얘. 연결, 또 연결해.
바람아, 너무 안 뛰어!
또, 또 받아, 월. 아이, 땡겨.
잘했어, 잘했어.
또 내려가. 너 내려가라고 계속 서 있지 말고 내려가라고 너. 밑에서. 그래, 잡, 잡아놔. 줘, 줘. 그래.
그렇지, 빨리 일어나.
에이, 진짜. 어.
바람아, 급해, 마음이.
야, 이 때려. 이 때려. 아유. 반대. 김태형 나와서 받아. 나와서. 해, 됐잖아.
어, 나이스. 코너킥. 지훈이가 내리고 하람이가 올려. 해, 뒤에, 뒤에. 골키퍼 볼. 영준이. 아니야, 놔둬, 그냥 놔두면 돼. 사람이 안 돼? 사람이 안 된대요.
컨트롤. 아이고, 저.
해, 등져, 등져. 빨리 가, 빨리 가. 붙어, 못 쏘게.
홍유빈 너 벌려라. 좁히지 말고, 임마.
미리 봐, 미리.
아이, 진짜. 그래.
가, 가. 못 쏘게, 못 뛰어.
또 접근.
해, 연결. 지훈아, 너무 늦어, 템포가.
저, 홍유빈 너 벌리라니까, 너.
진짜.
어? 줘, 줘.
해, 올라!
또 줘, 줘. 마무리.
하람이,
저, 왜, 아, 홍, 홍, 어. 내가 공격도 어떡하라 그래서 왜 자꾸 좁히냐고. 벌리면 너, 너, 너 자리가 너 이만큼인데 왜 자꾸 좁혀서 하냐고.
어, 올라가 계속 올려서 하는 거야. 내 터지면 안 돼. 계속 올려서 하는 거야. 계속. 계속 안, 안 뛰면 안, 안 된다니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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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위에서 눌려야지. 연결. 발 밑에 또 받아줘. 말해. 홍미 반대. 올려. 더 계속 올- 은수야 좀 더 뛰어야 된다니까. 패스 못 나가게. 봐봐, 이게 잘라야 되잖아, 이거. 봐봐, 각자, 각자. 연결. 발 밑에 홍민이 또, 또 좁힌다. 그래, 반대. 아유. 야, 반대 돌아서면 되잖아. 이게 보이잖아. 자꾸 거기만 봐, 왜. 아, 발 밑에 공강. 은수 따라가. 고강 뒤, 너 멘트 봐라. 뒤에 고강, 너, 너 뒤에 사람 안 보여. 뒤에. 연결. 벌려. 그래. 잡아놔. 어휴, 저. 쳐, 쳐, 해. 일 대일이야. 더 드리블 해, 해. 일 대일이야. 해봐, 해봐, 해봐. 사람은 패스 안 해. 일 대일. 더, 더 안 해, 더 안 해. 왜 하다, 가자. 더, 더 당겨, 더 가, 가, 가. 김태형 뭐 하냐.
해, 해, 괜찮아, 해. 야, 말해. 계속 해. 괜찮다고 하고 해.
더 올려, 더 올려서 해, 올려서. 말해, 말해 달라고. 은수야, 더 올라가라고. 야, 홍규비 헤딩을 누가 그렇게 하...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올리라고 좀. 주면 되잖아, 주면 되잖아. 잡아서 하지 말고 미리미리, 미리미리 들어. 야, 너 벌려서 해라고 자꾸 쫓기지 말라니까. 그래서 발 붙이고, 머리 뒤로 발 붙이고, 라인에다가 라인, 홍유민도, 홍유민도 발 붙이고, 발 뛰지 마. 그래.
머리 들어, 머리 좀 들어라.
또 바꿔.
홍립이 또 또- 벌려서 하라니까 정말. 받아주러 가, 도와주러 가. 해, 해, 해. 연결.
걷어내.
니거 만들어, 니거 만들어. 머리 들어. 해. 라인에다가 라인, 라인, 라인에다가 라인. 홍립이 던져줘. 머리 들어있어. 홍립 줘 그냥. 가 그대로. 뒤통수 맞추지 말고. 맞자.
붙어야 돼, 적극적으로.
흩어져라, 흩어져라. 나가면서 연결. 아, 한 번에 줬으면 되는데.
한 번만 더 가.
벌려라 홍유빈 너. 급했어.
드론이 드론이.
야, 은수 올려봐봐. 김태령 들어가. 은수 올려봐.
자, 멘트 멘트 잡아 이십 번.
야, 준비들 안 한다, 준비들을. 너 내려야지. 은수 너 자리 어디야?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자리 어딘데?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뒤로 나와.
신미차 너가 받아도 돼.
야, 수민이 빨리 던져. 수민이 던져. 다시 해, 빨리.
야, 잘했어. 하나 만들어봐. 이렇게 수비가 할 수 있어.
권율이 정신 차려.
야, 해봐. 다 같이 하고. 야, 또 연결.
뒤로 뒤로 뒤에 아니야 뒤로 말 좀 들어라 너. 홍유빈 너.
민준아, 끝까지.
벌려 사이드 벌려. 아유 내려, 너 내려가서 너 내려가서 받아. 내려가서 내려가서 받아라. 저 저 미리 줘라 미리 벌려 앞에다가.
거기는 저 고강이 올려봐. 너 올리, 아, 아, 올리라고. 또 거기서 뭐해, 진짜. 내가 아까 알려줬잖아. 더, 신민찬, 조금 찾아봐봐. 여기 들어가야지. 미... 다시 해, 고강. 움직여, 움직여. 서 있지 말고. 이거, 야, 홍유비, 너 준비.
걷어내! 아니야!
에이. 연결, 연결. 뛰어, 뛰어. 연결, 더, 더 바짝, 더, 더, 더 바짝. 바짝. 너 안. 걸려. 아, 막 차지 말라니까. 더. 어디다 주냐. 바짝, 바짝. 홍유비 나 안, 안 땡겨, 너.
해, 해, 해. 민지야, 니가 몸싸움 해야 돼, 몸싸움 해야 돼, 여기는.
은수, 은수, 자신 있게 슈팅 때려. 그, 그게 뭐야, 슈팅이. 김태령 좀 뒤로 가봐. 그 앞에, 앞으로 왜 가냐, 야. 코너킥인데.
어,
에이, 킥도 안 되고.
보라야! 보라!
됐잖아. 김태령 가, 도와주러 가, 도와주러 가, 가, 해.
보라! 애들 잠바에서 안으로 넣어줘.
도강 너 벌리라고, 너 거기 왜 오냐고. 그래. 예. 이제 좁히는 거야. 알려줬잖아. 이제 좁히는 거라고. 아, 정말. 좁히라고 했지.